제 꼴이 왜 이렇냐고요? 최근 열 경기 세 시간 넘긴 게임 아홉 게임, 오늘로써 열 게임이 됐습니다. 예, 축하드립니다. 그냥 매번 세 시간을 넘긴다는 소리죠. 안녕하세요, 꽃겨울입니다. 항상 쉽게 가는 날이 없습니다. 이거 약간 좀 병 걸리는 야구인데 외인 두 명으로 이제 화이트랑 데이비스니까 명품 투수전 이런 거 예상했거든요. 그래가지고 아, 오늘은 조금 일찍 끝나 그런 거 없습니다. 네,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. 역시 롯데 경기 일 회부터 양측 선발이 이제 이십 개 넘게 던짐. 야, 죽여줌 아주 그냥 끝남. 대환장 파티. 호! 야, 이래야 롯데답지. 어, 역시 내 롯데답지. 역전, 동점, 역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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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엎치락 뒤치락 역전만 네 번. 예, 양팀 합쳐서 실책 세 개. 오늘도 손에 땀지는 병 걸리는 야구. 아, 이래야 나의 롯데 다운. 좋은 말로 하면 명승부, 나쁜 말로 하면 예, 죽겠습니다. 솔직히 좀 오늘 약간 좀 네가 이기네 내가 이기네 하는 것보다 어, 이기세요. 아니 아니 좀 님이 좀 아니 아니 이기시라니까. 아니요 님이 이기세요. 이런 느낌이었어요. 그러니까 앞서 말했듯이 이제 양측 선발이 좀 너무 힘들어했어. 그리고 둘 다 오무원 칼퇴. 아, 이거 외국인 선발인데 좀 이러면 안 되는데. 데이비슨 이제 선두타자 스트레이트 볼넷. 그러고 일 회 마무리할 때 스물여섯 개 던졌거든요. 그래서 아, 좀 진짜 너무 힘들었다. 쓱 선발 화이트 실책 으로 흔들리고 연속 열 개나 볼 던졌어요. 예, 밀득도 하나 있었는데 거기서 약간 점수를 좀 더 가져왔어야 되는데 아쉽게 잔루 세 개. 일 점만 얻고 좀 삐걱거리면서 앞서다가 이 회에 쓰기 또 이 득점, 삼 회 고승민 적시타, 다시 이 대 이. 예, 니들 맘대로 해. 오 회에 사고가 하나 있었어요. 근데 데이비스는 이제 안타 두 개를 맞고 힘겨웠는데 그 민재가 공을 좀 더듬는 거야. 그래서 아웃카운트를 못 잡았어. 뭐 민재 욕을 할 수 있나요? 아웃카운트를 못 잡고 이제 그랬는데 김민성이 수비로 잘 해결하고 역전은 줬는데 일 실점. 이 쓱도 참 우리 같은 경기를 한다. 윤동희와 전준우 적시타 삼 대 사. 또 잘 쳐놓고 욕먹는 윤동희의 신개념 본헤드 플레이. 예, 삼 루에서 잡혔죠. 아, 이게 김민성 선수가 삼진이었는데 역동작 걸려가지고 삼 루로 복귀를 못했어. 그러다 잡혔어요. 창조병살, 이닝 마무리. 이, 이런 거 좀 힘들어. 육 회 이제 최준용, 최민준 양팀 불펜 호투 잘했죠. 둘 다 잘했어요. 칠 회 사고. 불펜 없어서 이제 최준용으로 멀티 갔거든요. 근데 나는 여기서 이제 물음표, 왜 어째서 김진욱이었을까? 이 원포인트. 정현수가 어제 좀 많이 맞았어. 그래서 휴식 차원에서 쉬어. 송재영이 어제 좀 많이 던졌어. 그래서 휴식, 휴식 차원으로 좀 쉬어. 그런데 꼭 원포인트를 했어야 됐을까? 한가운데 슬라이더, 상대 한유섬. 예, 노련하죠. 바로 받아침. 하, 일 이닝도 아니고 한 개 던지고 이제 쉬고 하면서 내려갑니다. 그러니까 어제 불펜 다 쓰고 오늘 올라가지고 사다리 난 거예요. 뭐 어쩔 수 없어. 정철원 올라와서 휘플 잡고 역전 허용했지만 투아웃. 정철원 올려서 이닝은 끝냈는데 또 역전. 이제 이제 보는 사람 여기서 이제 정신병 걸리, 아니 진짜 병 걸려요. 여기서 보는 사람 여기서 이제 이제 삐가리가 나갑니다. 팍 나가. 칠 회 말 레이예스 잘 맞은 타구. 그리고 갑자기 이제 최현우 선수가 앞구르기를 하는데 왜 했을까 모르겠으나 이제 베인의 앞구르기를 보는 것 같았어요. 적진에 들어가서 이제 뚜까 맞는 베인의 앞구르기를 보는 것 같았음. 왜 그랬을까? 하여튼 우리한테는 너무 고맙게 일 루 주자 고승민 동점. 근데 레이예스 삼 루까지 갔는데, 아니 레이예스 삼 루가 그게 나는 진짜 너무 열받는 게 레이예스 삼 루 가서 이제 심판이 너무 당당하게 아웃을 외치는 거야. 근데 우리 코치가 세이프 세이프를 되게 자신했거든? 그래서 그 비디오 판독 돌려보잖아요. 근데 우리 화면에서 봤는데 아니 이게 아웃이 될 만한 건덕지가 없는데 삼 루심은 대체 뭘 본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 하여튼 사직구장 삼 루에 귀신이 사는 건 맞는 것 같아. 심판마저 이제 좀 예 그러는 거 보니까. 그러고 윤동희 또 역전 적시타. 오늘은 오늘만큼은 윤동희가 갑자기 그 빠와 까를 넘나드는. 그러고 김원중이 일 점 차 세이브. 일단은 삼 연패 끌었습니다. 진짜 박수. 뿌이뿌이뿌이. 아 근데 이게 진짜 <laughs> 몇 가지 조금만 진짜 미안한데 조금만 아쉬운 소리 좀 하자. 유강남 자동문 도루 삼 타수 세 개의 삼진. 아 근데 얼마나 만만하게 봤으면 사 회 초에 와, 그 삼 루 도루까지 합니까? 진짜 그것을 못, 못 잡았다. 그러면 저는 이제 포수로서 직무유기를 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. 근데 부상이 좀 아직 여파가 있는 것 같거든요. 그냥 좀 쉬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왜냐면은 그냥 손성빈이랑 박지엽을 어떻게 돌려볼게. 왜냐면 부상이 있는데 뛰는 거는 선수에게도 좋지 않고 우리에게도 좋지 않고 팀에게도 좋지 않고. 그리고 오늘 장두성 오 타수 네 개의 삼진이거든요. 근데 장두성 선수 최근에 살짝 좀 삐끗하긴 한데 그래도 여태 잘한 게 있으니까 조금 기다리겠습니다. 오늘 좀 통한 게 있다면 이 번 전민재, 삼 번 고승민이 너무 잘 통했어요. 전민재가 이 루타, 고승민이 타점. 전민재가 안타, 고승민이 안타. 이게 좀 잘 통했어요. 진짜 신기했어요. 전민재 그래서 실책 하나에도 모두 이제 상충이 되는 게 고승민이랑 전민재 둘 다 사 타수 삼 안타. 이거 테이블 너무 잘 깔리고 어, 뒤에 이제 또 레이예스, 윤동희, 전준우 좋은 것 같아. 레이예스가 오늘 조금 힘들긴 했는데 이 흐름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다만 전민재 선수가 이 번으로 올라와서 체력적인 부담이 좀 아무래도 있으니까 수비 실수가 나오지 않았나? 라는 생각도 좀 하고, 하여튼 근데 타격적으로만 보면은 이 번 전민재, 삼 번 고승민 어 너무 괜찮다. 너무 괜찮고 오늘 윤동희도 그 삼 루 좀 뱅뱅이 한 거 빼고는 괜찮았고 전준우가 의외로 오늘 또 타점을 받아먹더라.
일단 삼 연패 끊었습니다. 예, 내일 경기 편하게 좀 봅시다. 전영준 대 나균안. 예, 전영준 선수가 쓰게 이제 대체 선발인데요. 사와 삼분의 일 이닝, 좀 이제 이닝 히터는 아닙니다. 그러니까 내일도 약간 불펜데이가 될 수 있다는 거죠. 나균안은 네, 따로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. 여러분들 잘 아시니까. 내일도 헤드뱅뱅 경기 예약해놨습니다. 좀 <laughs> 편하게 보자고 말씀을 드렸는데 편하게는 못 보고 그냥 헤드뱅뱅 경기인 것만 말씀을 드리면서, 와, 근데 오늘 너무 진짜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제가 말이 안 나와요, 잘. 한쪽으로 기우는 경기 뭐 이렇게 되면은 그냥 빨리 끝나거나 아니면은 뭐 이렇게 하는데, 와, 진짜 이기기 되게 힘드네요. 그래도 연패 끊었으니까 내일부터 다시 한번 잘해봅시다. 떠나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언제나 숲에서 방송 중입니다. 화이팅 롯데. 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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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푸. 내일 봬요, 여러분.